안녕하세요, 라디오키즈입니다. 오랜만에 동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네요. 자, 오늘 소개할 제품 요 녀석입니다. 좀 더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요 녀석이에요. 소니 링크버즈라고 되어 있고요. 소니의 완전 무선 이어폰입니다. 무상 대여해서 써보고 있는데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동영상도 찍고 있어요. 소니가 이렇게 넘버링 대신에 모델명을 붙인 게 굉장히 이례적이거든요. 보통은 링크버즈라고 안 하고 WL 어쩌고 저쩌고 WP 어쩌고 저쩌고 이런 식으로 긴 그 숫자 이름을 보통 붙이는데 이 녀석한테는 링크버즈라는 이름을 붙였더라고요. 뒤에 보시면 플라스틱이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포장 상자에 플라스틱이 없다고 되어 있어요. 포장에 플라스틱이 없다고 되어 있는데 소니도 최근에 트렌드에 맞춰서 환경 친화적인 제품을 내놓기 위해서 노력을 하더라고요. 이 링크버즈도 그런 제품 중에 하나예요. 기본적으로는 그냥 무선 이어폰이니까 환경이랑 크게 상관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포장재부터 완전히 종이만 사용합니다. 지금 이 한 바퀴를 두르고 있는 이 흰 종이뿐 아니라 이 내부도 종이로만 되어 있는 상자를 갖고 있어요. 링크버즈라고 되어 있고 이렇게 열어보면 이렇게 설명이 나오거든요. 사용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간단한 설명, 직관적으로 그림으로만 설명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에 구성품에 대한 이 피팅 서포터라고, 얘는 귀에 장시간 착용해도 편안하다라는 걸 굉장히 강조하고 있는데 그때 활용할 피팅 서포터라는 거를 안내하는데 활용하고 있고요. 이 안에 이렇게 본체가 들어있습니다. 휴대용 충전 케이스와 함께 본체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 외에 설명서나 충전 케이블은 어디 있느냐 하면 이 안에 들어있습니다. 이 종이를 이렇게 박스를 꺼내보면 종이 장인 같은 <laughs> 모습인데 이렇게 측면에 보시면 케이블 보이시죠? 이게 이제 충전을 위한 USB 케이블이고요. 요거를 이렇게 넣어놨고 이 옆부분은 또 아까 말씀드린 피팅 서포터를 넣어놨습니다. 여기 보면 스몰 사이즈, 그 다음에 extra small, medium은 기본적으로 얘에 장착되어 있고요. large, X-large 이렇게 5가지 사이즈의 피팅 서포터가 들어가 있어요. 이 밑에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그런 식으로 해서 포장을 이렇게 종이만으로, 전부 다 종이만으로 했더라고요. 요것도 참 이색적인 느낌이었어요. 약간 일본의 그 종이접기 문화? 그런 게 좀 떠오르기도 했는데, 물론 얘는 종이접기는 아니지만 종이 상자 포장에 꽤 공을 들였구나, 신경을 썼구나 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자, 가볍게 본체 살펴볼게요. 충전 케이스 크기는 굉장히 작습니다. 작아요. 그리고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생겼고, 뒤에는 USB Type-C 포트가 있어서 충전을 이쪽에 케이블을 꽂아서 충전하시면 되고요. 여기를 이렇게 누르면 버튼을 눌러야 열리게 돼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LED 등이 있죠. 얘로 뭐 충전 상태, 연결 상태 이런 여러 가지 정보를 제공합니다. 위에서 이렇게 들어보시면 이게 링크버즈 본체고요. 이 휴대용 충전 케이스로 12시간 충전이 더 가능하고, 이 본체만으로는 5.5시간, 본체가 이제 완전히 충전돼 있으면 5.5시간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총 17.5시간 정도 쓸 수 있다라고 안내는 하고 있어요. 요즘은 이런 충전 케이스가 무선 충전을 제공하는 경우도 많은데 링크버즈는 그렇진 않습니다. 얘는 무선 충전은 없고요. 대신에 10분 충전하면 50분 쓸 수 있는 고속 충전 기능을 제공해요. 5.5시간이 그렇게 긴 건 아니지만 짧게 사용할 때는 뭐 10분만 충전해도 1시간 가까이 쓸 수 있으니까 나쁘지는 않더라고요. 이 녀석이 보시면 좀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보이시죠? 특이하게 생겼어요. 여기 구멍이 빵 뚫려 있잖아요. 링드라이버를 사용해서 이렇게 구멍이 있는, 저는 그래서 이게 흡사, 목탁같이 <laughs> 생겼다 이렇게 지금 텍스트로는 써놨는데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좀 특이하게 생겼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피팅 서포터라는 게 이 녀석인데, 이게 총 5가지 사이즈가 있어서 귀 구멍에 맞춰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이게 지금 그레이 컬러고 소니 로고 보이실 거고요. 그리고 이 링 드라이버, 그리고 이 안쪽을 보면 이렇게 충전을 위한 pogo pin 등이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착용하냐면 그냥 귀에 이렇게 착용하면 돼요. 착용 자체는 간단합니다. 보시면 이렇게 아이고, 아래쪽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피팅 서포터라는 게 귓구멍 안에서 잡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게 귀 안에서 이렇게 착용하는 것도 좀 특이하지만 구조상 바깥 소리가 다 들어와요. 그래서 얘는 평소에 일할 때도 그냥 착용하고 있다가 음악을 들어도 되고, 그리고 뭐 요즘에는 noise canceling 제품들이 많이 나오지만 얘는 노캔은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외부 소리가 다 들리는 구조라서 애초에 noise canceling 기능은 없어요. 대신에 대신이랄 건 아니고 이 제스처 방식으로 하는 것도 좀 특이한데, 보통은 이 측면을 누르는 게 익숙하잖아요. 근데 얘는 그렇지 않고요. 이 앞부분을 터치합니다. 귀 앞부분을. 지금 제가 방금 빠르게 두 번 띡띡 했는데 뭐 두 번 하면 재생 일시정지, 세 번 하면 다음 곡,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가지고 한다는 게, 그러니까 내 피부를 터치하는 걸 가지고 제어한다는 게 조금 특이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측면이 아주 특이하게 <laughs> 생겼죠.
그리고 Speak to Chat 기능이 있습니다. Speak to Chat 기능은 소니 제품 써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내가 말을 하면 그 말을 인식해서, 말하는 걸 인식해서 얘가 음악 재생을 멈추는 기능이거든요. 또 외부 소리에 집중하거나 내가 누구와 대화를 해야 되는데 그 음악 소리가 나고 있어서 소리를 못 듣는 걸 막아주는 거죠. 네. 다만 이 Speak to Chat 기능을 쓰려면 기본적으로 쓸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여기 소니 Headphones Connect라는 앱을 쓰셔야 돼요. 이 소니 Headphones Connect라는 앱을 쓰셔야 됩니다. 지금 제가 이걸 윈도우 PC에 연결을 해놔가지고 스마트폰과는 연결되어 있지 않은데, 여기에서도 이렇게 연결하면 바로 연결이 되겠죠. 지금 연결이 되고 있다고 나오고 있어요. 지금 연결이 돼서 이렇게 연결이 됐고 관련 정보들이 표시되고 있죠. 링크버즈 같은 경우에 착용감은 사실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귀에서 이렇게 들어가 있어도 이 피팅 서포터가 어느 정도 받쳐주기 때문에 크게 사용성, 귀 안에서 얘가 뭐 빠진다거나 이런 일은 많진 않아요. 근데 장시간 말을 하다 보면 근육이 계속 움직이니까 그때는 조금 빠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은 들더라고요. 근데 그냥 일반적인 경우에는 크게 문제는 없어 보이고요. 겉으로 보기에도 그렇게 크진 않고 무게도 이게 한 4g 정도, 본체 무게가 4g 정도 될 정도로 무겁진 않아요. 가벼운 편이라서 휴대나 뭐 이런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음질은 제 기준으로는 크게 나쁘지 않았고요. 외부 소리가 다 들리는 오픈형 다이나믹 드라이버, 다이나믹 링 드라이버를 사용하고 있다는 특징은 있는데 그 특징을 감안하시면서 쓰시면 크게 문제는 없으실 거예요. 저는 불편 없이 쓸 수 있어서 그건 좋았어요. 근데 확실히 외부 소리가 이렇게 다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오픈형 이어폰이라는 건 좀 낯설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정말 장시간 써도 된다, 하루 종일 귀에 쓰고 있어라, 이런 식으로 소니는 커뮤니케이션 하는데 그래도 장시간 그냥 귀에 계속 꽂아놓기엔 조금 부담스럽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저도 이제 좀 오래 써봤더니 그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렇더라도 뭔가 재미있는 목탁 이어폰이어서 저도 써봤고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페어링은 아주 간단하고요. 관련한 안내 문구나 이런 것들은 워낙 여기 잘 되어 있고, 아까 말씀드린 소니 Headphones Connect 앱은 스마트폰이나 뭐 태블릿 같은 데다가 꼭 설치를 하세요. 그래야 Speak to Chat 기능을 이용하거나 이퀄라이저 설정을 하는 것들이 가능하거든요. 그런 걸 위해서는 하시는 게 좋고, 그냥 일반적인 사용이라면 편리하게 그냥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소니 링크버즈였고요. 이 녀석 참 재밌긴 한데 처음 이런 제품을 경험해 보시면 저도 그랬지만 좀 낯설게 느낄 수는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좀 친해지는 시간은 필요하겠다. 하다못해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제어도 이 측면을 직접 하는 게 아니고 피부, 그러니까 귀 앞부분을 제어하게 돼 있는 거잖아요. 그게 처음엔 낯설거든요. 생각보다는 잘 인식을 해요. 얘로 그냥 띡띡 두 번 치고 세 번 치고 하는 것들을 아주 잘 인식하는 편이긴 해요. 놀랄 정도로 잘 인식을 하는 편이긴 한데 어쨌건 좀 낯설게 느껴지는 건 사실이라 그런 부분은 좀 익숙해지셔야 이 녀석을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소니 링크버즈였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제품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라디오키즈였고 다음에 또 새로운 제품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